형 보여줘! 이제 칠 대 됐다.
조승이가
선출 아니 선출. 어우. 포수가 선출이야. 장타 장타. 구다이 구다이. 홈런 하나 보여줘 형님. 홈런. 괜찮아 괜찮아. 굿세이 굿세이. 이겨내 이겨내.
오, 여봐, 여봐. 애기 일로 와야 된다니까. 오케이.
빨리 가 빨리 가. 지금 빨리 가.
가자.
잠깐만. 투수라 비사면 쳐야 돼. 그렇지 그렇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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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모르지. 아, 아는구나. <laughs>